안녕하세요, 김농부입니다. 예, 오늘은 당진으로 팥씨 좀 구매하려고 왔어요. 제가 작년에 팥씨 사는 그 상회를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다 알려드렸더니 결국엔 막판에 제 거는 못 샀습니다. <laughs> 예, 저희 구독자님들이 다 가져가시고, 예, 제 거 살 건 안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봄에 지금 씨앗을 못 구해서 이제 안 심을까 어떻게 할까 뭐 다른 거 심을까 이제 고민하다가 이제 그러던 참에 이제 당진에 씨앗 많이 보관하고 있다고 해갖고, 예, 뭐 좀 살려고 왔어요. 다행히도 이제 꽤 많은 양이 이제 팔 수 있는 양이 남아 있다고 그래가지고, 예, 지금 사러 왔는데, 지금 뭐 이거 무한파니 뭐 샬롯이니 뭐 이것저것 많은데, 요거 무한파 사가고 싶은데 요거는 저 오는 동안 또 그 사이에 또 누가 또 샀다네요. 그러니까 또 못 사가고, 여기 지금 태국 종구들, 예, 요 태국 종구 사가려고 그러는데, 이 태국 종구가 좀 저기에요. 그 키우기 좀 까다롭긴 한데, 국산 종구보다 신경을 조금 더 써야 된다 뿐이지, 예, 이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와서 봤는데 이거 태국 거라서 좀 싸게 가져갈까 했는데 이 손질을 이미 다 해놨어요. <laughs> 예, 이래가지고 좀 가격은 좀 더 줘야 될 것 같긴 해요. 아직 가격은 얘기를 서로 안 해갖고 모르겠고, 양은 뭐 넉넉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태국 종구 심을 생각 있으신 분들은 이쪽에 제가 그 영상 밑에 댓글에다가 그 직원 보고 이제 전화번호 남겨놓으라고 할 테니까 그거 보고서는 이제 전화하셔갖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즘은 이제 겨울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이거 뭐 비싼 저온고에, 예, 투자 많이 한 저온고에다 보관을 오래 하다 보니까 전기세도 많이 나가고 해갖고 종구값이 그렇게 싸지는 않아요. 태국 종구도 수시로 이제 들어와 갖고 들어올 때 바로바로 사면 이제 좀 저렴하긴 한데, 저온 창고에 이렇게 들어보면 애들은, 예, 아무래도 가격을 좀 받습니다. 그래서 감안하시고 필요하신 분들 연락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올 때 태국 거 사야 될 것 같아 갖고 좀 고민을 했는데 잘 온 것 같아요. 알도 땡땡하고 씨앗도 땅땅하고 또 손질도 깨끗하게 돼 있어서 바로 갖다 심으면 될 것 같아 가지고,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회사인데 태국 종구를 주로 많이 심어 가지고 태국 종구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직원분하고 한번 이제 얘기를 해볼게요, 이따가. 이렇게 하고 지금 아주 귀한 씨들 많습니다. 이거 샬롯씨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에서 구하기 힘든 거거든요. 잘 인터넷에서 구매하면 굉장히 비싸죠. 예, 이렇게 뭐 그냥 산더미처럼 쌓여 있고요. 아, 저 <laughs> 요 녀석들을 데려가야 되는데, 네, 아쉽지만 그래도 뭐, 예, 태국 종구도 괜찮습니다. 갖다 신경 잘 써서 심으면 되고요.
예, 샬롯 종구는 좀 갖다 놓은 지 좀 된 것 같은데, 예, 여기 워낙 냉동으로 보관하다 보니까 잘 보관돼 있고요. 예, 지금 이렇게 이 냉동을 영하 온도로 보관해도 이렇게 싹 다 트고 다 합니다. 예, 그래서 보관하실 때 온도 최대한 낮게 보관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싹 안 트고 또 상태 그대로 유지했다가 또 심으면 바로 싹 트고요. 이거는 자, 예, 요것도 샬롯인 것 같네요. 좀 잔 샬롯인 것 같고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걸. 예. 예, 김농부도 이제 뭐 열심히 하다 보면 이런 좋은 좋은 창고에서 종구 이렇게 산더미처럼 싸놓고 농사질 수 있겠죠. <laughs> 예, 와서 이제 사갖고 가려고 하다가 저희 전화로 계속 지금도 뭐 며칠 전에도 그렇고 종구 구해달라고 이제 연락들 많이 오셔요. 그래서 종구 사러 온 김에 생각나서 영상 한번 올리는 거고요. 필요하신 분들 이제 구매하셔갖고 뭐 한번 태국 종구도 한번 심어보셔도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이게 지금 땡글땡글하니 좋죠. 이게 알고서 보니까 태국 종구인 거지 모르고 보면은 국산 종구라고 이제 똑같습니다. 그 재배하실 때 조금 한번 재배하는 거는 제가 앞에 영상에서 다시 한번 이제 나가서 너무 추우니까 나가서 한번 다시 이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 회사 직원분하고 한번 좀 얘기 좀 나눠볼게요. 여기 지금 당진에 있는 회사고 스마트팜 회사거든요. 쪽파 농사 많이 짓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태국 종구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태국 종구 사용할 때 이제 주의해야 할 점, 그리고 또 뭐 요령 그런 것 좀 한번 이제 여쭤보고, 예, 그렇게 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태국 종구 잘 키우시고 계시는데, 종구 볼 때, 이제 수입 종구 볼 때 좀 기준이나 아니면 이제 재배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요령 좀 한번 여쭤보려고요. 한번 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좀 알려주시겠어요?
일단 종구는 딱딱할수록 잘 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무른 거 그런 건 피하시고 딱딱하고 또 큰 거 이렇게 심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한 곳에 종구 여러 개 심으시면 이제 태국 종구는 이제 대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한 개나 두 개 정도로 찢어서 심으시고, 또 비료 약하면은 키가 많이 커버리니까 비료도 좀 국산 거보다 세게 주시고 그런 식으로 하면은 잘 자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뭐 이렇게 아무래도 이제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기술이고 이제 기밀이다 보니까 이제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이제 보편적인 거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만 얘기해 주시는 것 같은데요. 하여튼 오늘 종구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예, 저희 혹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 밑에 그 전화번호 남겨주시고요. 댓글에다가 그 연락 오시는 분들 있으면은 잘 좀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네. 예, 오늘 저기 해봤고요. 온 김에 여기 촬영 금지되어 있는데 그 영상 끝내면서 저 여기 식물공장 이제 영상 짧게나마 한번 이제 워낙 여기가 촬영 금지예요. 근데 이제 뭐 저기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자세히는 못 보여드리고요. 짧게 한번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